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우리는 모두 하루에도 수만 가지, 수만 번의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의 생각은 단순한 정신적인 활동을 넘어서서 우리의 인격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무엇을 생각하는지가 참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유명한 철학자였던 데카르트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문구는 인간의 사고가 존재를 정의한다라고 하는 의미라 하겠습니다. 즉, 인간은 사고, 생각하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그 생각이 그저 존재의 본질을 넘어서서 어떻게 우리의 신앙과 삶의 방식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참된 기쁨을 얻을 수 있는지 묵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의 뜻에 맞는 참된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본문은 말하기를 첫째는 참되고 경건한 생각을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해주고 있지요.
뭐라고 말합니까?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이렇게 말하면서 이러한 덕목들은, 덕목들은 단순히 윤리적인 덕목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사고방식을 이끌어야 하는 기준입니다. 우리가 어떤 기준의 생각들을 해야 하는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때때로 우리에게 진리와 거짓을 혼동시키게 만듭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라서 성공과 출세를 쫓다 보면 참된 생각은 잊어버리고 단순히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이겨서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기적인 야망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 참된 생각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참된 생각. 단순히 진실만을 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의 중심에 둔 그 진리 안에 머물러 있는 생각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참된 기쁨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참된 기쁨의 그 신앙을 위해서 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는 것, 실천해야 합니다. 바울은 단순히 생각만으로 그치지 말라 말합니다. 그것을 행동으로 행하라, 옮기라, 실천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올바른 생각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에 평강의 하나님이, 기쁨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 처음에는 많은 실패를 또 했었죠. 그러나 성령 충만을 받고 난 후에는 그의 삶이 참된 경건의 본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고 실천할 때에 우리는 세상에 본이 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그저 자기 자신만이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주는 선한 삶, 참된 신앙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바울의 권면에 따라서 참되고 경건하며 정결한 생각을 하게 될 때에 나아가 우리가 배우고 보고 받고 본, 본바를 행, 행동으로 옮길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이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넘쳐나는 신령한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경쟁하게 하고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그렇게 우리로 탐욕 속에 살도록 많은 것을 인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은 오직 그분 안에서 올바른 생각과 행동을 통해서 얻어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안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신앙생활은 생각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이 생각에서 비롯된다 하겠습니다. 그 생각이 바울의 가르침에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단지 올바른 생각을 품는 정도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생각을 또한 삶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삶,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는 그 삶을 통해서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평강의 하나님, 그 기쁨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말씀을 새기고 우리 생각의 중심이 하나님의 진리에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되돌아보면서 나는 어떤 생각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있는가? 자식에 대한 염려와 근심뿐인가? 내가 어떻게 살까, 무엇을 입을까의 염려뿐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생각을 두고 있는가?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그 진리에 기반된 생각을 가득하여서 그 생각을, 그 말씀의 생각을 여러분의 삶에 옮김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하나님, 기쁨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오늘 하루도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아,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염려로 가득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식의 염려, 우리의 미래의 염려, 장래일의 염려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가득하고 또 염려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생각으로 가득하여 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생각을, 그 말씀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하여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행동하고 실천하여 옮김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쏟아지는 신령한 평강이 또 기쁨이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쁨이 우리에게서 흘러 넘쳐서 이웃과 지역과 열방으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한 세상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평강의 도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까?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평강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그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사 하나님이 더욱 영광받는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